원장님 여기 사진 볼까요?
현상 수배범입니다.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단.
이거 원장님이에요?
이분, 예, 이분 다 동일 인물이고요.
네.
그래서 저도 사진을 보다가 제 차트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옛날 사진 19년도, 22년도, 24년, 26년 얼굴을 오늘 사진이에요.
네.
한번 찍어봤어요. 보면서 와, 옛날에 내가 이렇게 심했다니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나 정도도 괜찮다. 이 얼굴 나 이 정도 괜찮다 생각했었는데 사진을 보니까 그렇지 않았던 거죠. <laughs> 나 혼자만의 그런 착각에 빠져 있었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고객분들이 그래요. 요즘 또는 작년에 고객분들이 저를 보면 원장님 얼굴이 너무 많이 좋아지셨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속으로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왜 이렇게 말씀을 그렇게 하시지? 왜냐면 그 당시에는 너무 50대 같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뭔가 힘든 일이 있었나 보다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옛날에 많이 힘드셨죠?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힘들었어요. 19년도, 22년도는 저 혼자서 고객들을 지금 현재 한 2배 이상을 혼자만 열심히, 그리고 스트레스도 받고 일을 하니까 약간 체력적으로 약간 방전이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얼굴에 나타났었나 봐요. 그래서 시간이 없으니까 시술을 못 받았어요. 시술을.
아, 그 왼쪽은 시술을 아무것도 안 하세요?
자, 이때 저희가 유튜브 23년 5월 달에 시작을 해요. 이때부터 관리를 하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이때는 시술을 안 하고 뭐만 했냐?
아,
턱보톡스만 맞았어요. 맞은 게 이 정도예요. 얼굴 처져 있죠, 지금.
네.
얼굴 처져 있어요. 눈도 심하게 처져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모도 했어야 되는데 제모할 시간도 없고, 어쨌든 이때는 시술을 거의 안 했다. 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이제 뭔가 더 이뻐 보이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셀프 시술을 많이 했죠. 셀프 시술.
음,
여러분한테 내가 보여줘야 되잖아요. 버추가 어쩌고 울세라가 어쩌고 비교 체험 많이 했죠. 울세라랑 뭐 어떤 것, 그 다음에 인모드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스킨부스터, 리쥬란 셀프 시술로 막 눈물 흘리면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결과가 여기 보입니다. 우선 피부가 좋아져 있어요. 그냥 피부가 쫀쫀해지는 거예요.
더 어려졌어요.
피부결이 지금 매우 거칠어요. 지금 제가 프린트를 했는데 잘 안 보이실지 몰라도 모공이 많고 뭔가 지금 바깥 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얼굴이. <laughs> 바깥 일 많이 하시는 정말 블루칼라 얼굴이에요, 제 얼굴이. 근데 스킨부스터도 맞고 고주파 뭐죠? 인모드, 뭐 써니, 써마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했더니 피부가 약간 애기 피부가 되는 거죠.
음, 땀이.
애기 피부가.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얼굴에 모공 주름들이 처지는 게 보입니다.
어렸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처지지 않고 다시 이렇게 받쳐져요. 이런 식으로 얼굴에 겉에 있는 탄력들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 중요한 변화가 이 눈에, 눈이 있죠. 눈이 달라져요. 많이 처져 있죠, 이렇게.
처져 있는 얼굴이에요. 지금 처져 있어요, 여기가. 좀 안타까워, 얼굴이. <laughs> 처져 있어요. 근데 눈이 바짝 삽니다, 지금. 눈이 바짝 살았어요, 이게. 그리고 오늘 사진 보면 제가 눈을 약간 그렇게 부드럽게 떴거든요. 그런데도 이 눈 처짐이 개선이 된 겁니다. 저는 심지어 여기다가 필러를 맞지도 않았어요. 뭘 넣은 얼굴이 아니죠. 왜냐면 지금 몸무게가 85에서 88, 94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얼굴이 그만큼 찌지 않고 있어요. 탄력이 좋아져서 그래요. 얼굴에. 물론 PT, 제가 PT도 받고 있어요. 일주일에 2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체 운동 꼭 많이 하시길 저도 직접 경험해 봤으니까 효과가 참 좋아요. 얼굴에. 하체 운동 열심히 해주시는 거, 유산소 운동 적당히, 하체 운동 많이 해주시는 게 얼굴에 붓기 좀 빼줄 수 있다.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유튜브 촬영한 이후로 한 시술이 뭐냐? 제가 볼 때는 효과가 좋았던 시술들은 당연히 울세라를 몇 번 했냐? 2번 했어요, 이제까지. 2회, 300샷. 그 다음에 버추는 정말 많이 했어요. 버추는 한 10번 했나? 그러니까 이 모공들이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스킨부스터. 요 리쥬란. 제가 리쥬란 효과 있다고 말씀드렸죠? 한 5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까지. 5회. 한 2년 넘게 5회 정도 한 것 같아요. 5회. 뭐 리쥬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저희 병원에 디올 주사, 연어 주사 포함입니다. 연어 주사 포함. 이렇게 맞았어요. 그 다음에 대망의 인모드. 인모드 탄력 모드로 해서 이것도 한 5번 정도 받은 것 같은데 5회 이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짜잘짜잘하게 테스트 하느라고 뭐 필러도 하고 했죠. 목주름 필러. 그 다음에 보톡스도 맞은 겁니다. 지금 미간도 좀 펴졌죠. 네, 보톡스도 조금씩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피부 결이 좋아지고 피부가 쫀쫀해지는 시술은 스킨부스터와 버추, 그 다음에 인모드가 큰 역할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정말 얼굴이 선이 살아요. 지금 이게 94kg 얼굴인데 이 선이 무너져 있습니다, 지금. 근데 오늘 제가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근데도 지금 이중턱 요만큼만 보이죠? 선이 삽니다. 얼굴이 엣지가 있어요. 얼굴이 엣지가 있고 눈도 처지지 않고 엣지가 있고 옆볼 선도 올라와 있다. 이때보다 팔자가 좋아져 있습니다. 팔자. 이거 보이시죠? 팔자 라인이 살아납니다, 지금. 디테일하게 피부 겉볼륨, 겉 탄력도 잘 잡아주면 리프팅이 돼요. 우리가 울세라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피부 겉에다가 스킨부스터를 잘 막든지 아니면 버추나 포텐자 이런 것들로 얼굴 선을 잡아주면 얼굴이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킨부스터와 이런 니들 RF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써마지도 했네요. <laughs> 써마지 2회 했습니다. 써마지 2회 했고요. 요때 얼굴이 좀 좋아졌어요. 써마지도 받으니까 피부 겉에 탄력이 살아나면서 겉 볼륨이 증가하더라고요.
신기해요. 근데 체중이 이렇게 늘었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은 저한테 물어봐요.
네.
뭐 다이어트 하냐?
네.
배가 이렇게 남단 말인데 다이어트 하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앉아있으면 그래요, 항상. 원장님 뭐 다이어트 하세요? 이러면 제가 배를 보여줄 수 없잖아요. 근데 네! 라고 얘기하죠. <laughs> 실상은 그래도 시술도 주로 하고 PT도 하고 그다음에 식단도 조금씩 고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빵이나 이런 것도 좀 좋아했었거든요. 이런 것도 좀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믹스커피 제가 하루에 6잔 먹다가 이제는 하루에 2잔으로 줄였습니다.
음. 아, 음.
그것도 가장 큰 효과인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이 제일 이게 추천하는 그 시술의 베스트.
사람마다 정말 다른데 그래도 여러분들 스킨부스터, 그래요. 스킨부스터 이거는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씩 하세요.
아,
스킨부스터. 자, 그 다음에 이런 고주파 있죠? 고주파 리프팅은 꼭 해야 됩니다. 피부가 얇아지지도 않고 콜라겐이 만들어진 원리예요. 그러니까 뜨거운 걸 해야 돼요. 뜨거운 거. 뜨거운 걸 꼭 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 얼굴이 다시 재생이 되면서 콜라겐도 만들어지고 탄탄해진다.
네.
지금 사진은 좀 제가 사이즈를 못 맞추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얼굴 사이즈가 작아지고 있다. 헬스케지는 게 아니라 좀 건강해지는 방향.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 방향입니다. 현재 이 얼굴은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네.
자, 이 방향은 똑같은데 뭔가 비대칭 좀 심해요. 지금 여기가 많이 처져 있어요. 지금 여기가. 근데 이때 유튜브 촬영하면서 셀프 시술하면서 얼굴 라인이 다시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화되고 있어요. 얼굴이 좀 넓어요. 그냥 얼굴 넓어졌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다시 리프팅 관리 집중하고 스킨부스터 열심히 맞고 고주파 관리하면서 얼굴이 밸런스가 좋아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넓어 보이는 얼굴에서 밸런스가 좋아지는 얼굴, 단순히 턱이 아니라 이 앞볼에 이 넓이가 꽤 있었습니다. 근데 이 비율이 좀 좋아졌죠.
네.
비율이 좋아졌다. 얼굴 비율. 그리고 중요한 건 얼굴이 생기가 있어 보여요. 생기가. 이때보다. <laughs> 그래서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제 얼굴을 노출하면서 그래도 제가 보니까 효과가 좋고 또 얼굴이 건강해 보이는 걸 보면서 제가 시술하고 있는 것들이 효과적이다 라는 걸 많이 믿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까. 그래서 피부 관리 또는 피부 시술 관리는 정말로 적절히 잘하면 효과를 잘 볼 수 있어요.
네.
적절히 해야 돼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적절하게 군데군데 요소에 잘 들어가게 되면 얼굴이 좋아집니다. 과하게 하지 말고 적절하게 그 타이밍이 있어요. 이때는 뭘 해야지, 이때는 뭘 해야지 하는 그 타이밍을 상담을 잘 받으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